예, 예비군 지휘관 시험, 예비전력관리업무담당자 시험에 합격하면은 여러분들이 제이의 인생을 창조하는데 가장 아름다운 직업이에요. 예, 가장 아름다운 직업이라고 예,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전문적인 교수진이 체계적으로 강의도 하고 어, 모의고사를 진행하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칠 급 군무원에 응시하는 그 대위분들하고 예, 부사관 육 년 이상 복무하신 분들, 예, 이분들은 일반 승급 제도가 있기 때문에 칠 급에 합격을 해도 육 급에서 오 급으로 올라가니까 예, 희망을 가지고 하고 또 연금도 승계가 되니까 예, 아주 좋은 직업이고 또 정년 육십 세가 보장이 되고 차후에 육십오 세까지 늘어난다고 하니까 아주 좋은 직업입니다. 미래에. 그래서 군에서 했던 그 리더십 이런 것을 활용해서 예, 지휘관도 할 수 있으니까 예비군 지휘관 하시는 분들은 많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원래 일 년 과정이라도 현역에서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합격할 때까지 한번 등록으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